폭염작업에 대한 사업주의 보건조치, 의무신설 및 위반 시 처벌. 실내 폭염작업 시 냉방, 통풍을 위한 온도, 습도 조정 장치 설치, 작업시간대 조정, 적절한 휴식시간 부여 중 하나의 조치를 취할 것. 폭염작업 예상 시 근로자의 주된 작업 장소에 온도계 등을 비치할 것. 근로자에게 온열질환 증상 및 예방법, 응급조치 요령 등을 알릴 것. 폭염작업 시 근로자의 체감온도 및 조치사항 기록, 당해연도 12월 31일까지 보관할 것. 근로자의 온열질환 발생이 의심되는 경우 지체 없이 관할 소방관서에 신고할 것. 옥외 폭염작업 시 작업시간대 조정, 적절한 휴식시간 부여 중 하나의 조치를 취할 것. 체감온도 33도 이상에서 폭염작업을 하는 경우 매 2시간마다 20분 이상 휴식시간 부여할 것. 근로자의 작업 장소에 소금과 깨끗한 음료수를 충분히 갖출 것.